젊은 사람 같으면은 아주 올해 좋은데 뭐 젊은 사람이 기해시라면 그냥 응? 자식 나라 응, 막 그거 할 수 있는데 돼지띠 같아도 기해생은 없지. 기해생은 못 낳지. 기해 뭐 일이나 월이나 그러면은 자식 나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게 단독이 아니라 묶는다 하는 얘기예요.
우리 남편이랑 사돈이 기해생인데.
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럴 수도 있어. 야, 너 좀 보태고 나 좀 보태고 해갖고 뭐 하나 우리 장만할까?
아, 같이.
그 구두 계약은 절대 안 돼요. 문서화 해야지. 어떤 손님이 어저께 전화 와갖고 내가 좀 실수를 했어. 그래서 뭘 실수를 했냐고. 땅을 샀는데 그게 한 400평, 500평 그러니까 좀 제법 큰 건데 계약하기를 분할을 해서 넘겨주기로 했대요. 그랬는데 그 분할이 잘 안 된다. 그러면 계약서에 분할해주고 잔금을 치르기로 했으니까 그럼 좀 기다려야지 뭐 어떻게. 그 땅 번지를 내가 살펴보는 건데 자기가 그거를 그냥 대충 넘긴 게 좀 실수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뭐 하려고 그 얘기했지? 잊어버렸어.
문서화해야 된다고. 저기 하지 말라고.
응, 그래서, 응. 아, 그러면 저 계약서에 그렇게 썼을 거 아니야? 그랬더니, 아, 그건 그렇게 했다고. 아이, 그러면 올해 당신이 말이야, 그, 쥐도 있고, 묘도 있고, 그래서 잘 안 돼. 이 동지달만 지나봐. 길게 잡으면 두 달이고, 그렇지 않으면 한 달이고, 그러니까 좀 견뎌봐. 지금 무신대운이거든? 아니, 머지않아서 깃발 꽂을 일 있어.
공부할.
그 계약서에다 그거 확실하게 해놔서 괜찮다고. 요거, 기묘는, 묶기는 묶는데, 묶어요. 묶어. 어디냐? 응? 근데 기묘가 지금 몇 살인가? 28인가? 기경신, 임계갑 26인데 묶어갖고 토끼가 용한테 다녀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돈을 쓴다고 했죠. 요거는 돈을 버는 거고 요거는 돈을 쓰는 거고, 용한테 잡혀가서 죽기 직전에 살아나오는 거고 돈을 쓰는 거고. 또 위로는 묶여서 어떤 단체에 묶인다, 관청에 묶인다, 말뚝 박는다. 근데 돈 쓴다, 뺏긴다, 간 빼줘야 된다.
안 뺏기고 잘 돌아오면 되지. 천만다행이지.
예, 죽지 않고 살아남으면은 정말 천만다행이다. 요거? 어?
장기 매매 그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. 저기.
장기 매매. <laughs> <laughs>
있을 수 있지.
아니요. 화장실. 공주 화장실에 그런 게 있어요.
네. 그 유튜브에 보니까 이게 중국 사람들이 이게 팔다리 잘려서 태국에서 돌아다닌대. 그 장기 미는 아까 어?
세상에. 인간이
진흙탕에 빠진다.
진흙탕에 빠져서 뒹군다.
예. 진흙범벅. 예.
진흙.
이 겉으로는 다 묶이니까 그럴싸해요. 그럴싸한데 이게 근데 아까 그 정미생의 그 구인회 씨는 정미생인데 하이타이 만들어서 아주 대박을 터뜨렸는데 이것도 천간이 좋지 정화도 좋지만 이것도 좋은데 진흙 범벅이 된다.
하이타이로.
요거는 용궁에 갔다가 머리 좋으면 살아나올 거고 머리 나쁘면 꼴까닥 할 거고 돼지는 때 빼고 광 내는데 이거는 젊은이한테 해당되는 거지 늙은이한테 해당되는 거는 아니다. 그래서 요거를 실예를 들어서 하자면
복채야, 복채. 복채. 이 세상 복채.
기해생이면 나이가 몇 살 안 됐어요? 기경신 임계 갑 이제 6살이 됐어.
네.
새해 6살이 되고 여기다 60년 보태면 66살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6살은 지금 얘기거리가 안 돼. 6살짜리는 정말 이쁠 거야. 이 유치원 다니는 애들 이쁠 때잖아. 그런데다가 아주 때 빼고 광내니까 그냥 반딱반딱 하겠지. 아주 그냥 돼지 새끼 그냥 요 뒤뚱거리고 다니는 것처럼 이쁠 텐데 66살은 좀 징그러워요. 응? 아유 여기 그냥 턱 수염도 듬성듬성 아유 그 누구처럼 그냥 66살 같으면은 돼지는 들어앉아서 갖다 주는 거 먹거든요. 이게 돼지지. 그러니까 바깥에 나와서 돌아다니지 않아도 그냥 먹는 거 많어. 근데 66살이야. 60년 동안 저 거저 처먹었다고 하면 얼마나 보기 싫을까? 아, 내 좀 두들겨 잡아야지. 그런데 그래도 명색이 오래. <laughs> 때 빼고 광내라고 했으니까 좀 잡기 전에 좀 잘 먹여야 되겠죠? 어떤 사람이 있었냐 하면은 그 장면 총리가 그 기해생 돼지띠였어요. 지금 66살 같으면 아직 노인네 아니거든. 지금 우리 현직에 기해생 나가 떨어질 사람들 아주 많어. 사형수도 사형하기 직전에 잘 먹인대요. 이 장면 총리도 기해생이었고 김활란 박사도 기해생이었어요. 김활란 박사는 기해년에 태어났는데 그 아버지가 김기득이라고 졌대. 기년에 얻었다고 해서. 근데 영어 이름이 헬렌인데 그게 한문이 없어서 김환란으로 됐대나 봐. 근데 이 장면 총리도 그 전에 정치 많이 했어요. 총리까지 했다가 이게 총리 사표 냈지. 김활란이도 거진 갑진년에 마지막 식사를 한 것 같아. 김활란 박사는 그 미국에서 그거를 했대요. 타임캡슐을 이제 묻는데 세계인으로 33인 33명을 뽑아갖고 거기 참여하게 했대나 봐. 5,000년 뒤에 꺼낸다라든가 500년 뒤에 공개한다라든가 그거 하느라고 미국에 참여를 했고, 장면 박사는 이제 다른 거 다 손 놓고 성경 번역을 했더라고. 그 번역해서 책으로 묶었다 하는 얘기도 되고, 이제
목사도 아닌데 왜 성경을 번역했을까?
예?
목사님도 아닌데, 목사님도 아닌데
목사도 아닌데
성경을 번역했어요.
성 빈센트 바오로라고 하는 걸 한글로 번역을 해가. 그 다음에 요 기묘는 오기태기가 기묘생이에요.
예.
근데 이때 어디 있었냐 하면 군인이었어요. 그 전해에 군대 가갖고 군대에 있었거든. 근데 이 군대에서도 노래 불렀어. 근데 그 해에 64년도에 이 관청에 묶여 있으면서도 노래를 불렀는데, 그거 뭐 했냐 하면 그 마도로스 박이라고 하는 그 영화 주제가를 불렀어요.
예,
근데 이 마도로스 박이 어떤 영화냐 하면은 그 배 타고 선원이 밀수를 하다가 막 도망가다가 잡혔어. 박노식이가 마도로스 박으로 나왔는데, 그래갖고 건너가서 잡힌 거지. 10년 만에 사로 돌아와서 이제 뭐 다시 복수를 하고 그러는 거였는데, 토끼가 물에 빠졌다가 부두 살아 나온다 하는 그 얘기예요. 근데 그 잡혀서 10년 동안 고생하던 거, 그거는 그야말로 간 다 빼준 게 아니라 뺏긴 거지. 뜯긴 거고. 근데 그 영화를 보면서 그랬대요. 서독에 광부로 간 거, 간호사로 간 것도 다 힘들었지만 이 배 선원들이 그 험한 파도 헤치고 나가서 외국에서 돈을 벌어오고 뭐 물건 끌어오고 해서 우리나라 진짜 경제를 끌어가는데 선두주자 역할을 했다. 그 바다에서 힘들게 싸우던 거, 그런 모습. 네, 이게 마도로스 박이라고 하는 영화가 어쨌든 죽지 않고 살아왔다. 그 박태준 씨는 일본에 가서 그 한일 수교를 위해서 그냥 가난한 나라에서 가갖고 애를 많이 썼듯이 그 선원들의 그 애환을 그린 그런 영화라는 거야. 그리고 요 신미생은 누가 있었느냐? 진흙 범벅이 됐다. 겉으로는 <laughs> 묶였는데 바닥은 진흙 범벅이다. 최규하 대통령이 그 63년도에는 박정희 대통령 그 선거 운동을 저 뒤에서 했어.
근데 막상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고 나서 최규하 씨를 난 너 몰라 이런 식으로 했대요. 왜 그러냐면은 이승만 그 대통령 시절에 외무부 차관까지 했대. 그 시절에. 응? 그러니까 이제 그게 미웠었는데 어떤 사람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갖고 말레이시아 그 대사로 갔대요. 말레이시아도 섬나라잖아요. 시키는 일은 다 해놓고 다른 사람들은 다 뭐 한 자리씩 맡아갖고 가는데 난 너 싫어 해갖고 이렇게 내쳐졌으니까 최규하 씨 되게 약올랐겠지 했는데 나중에 말레이시아 대사로 갔다고 하더라고.
그 영등포에 왜 안 나와요?
영등포의 밤? 그거 그 전에 불렀죠.
그 전에 불렀어요.
영등포의 밤은. 구준비에 오는 영등포의 밤 개수고 있을 때 63년도에 군대를 가갖고 그래도 한 2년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